안녕하세요. 저는 인천광역시 공정거래지원센터에서 상가임대차 상담 및 지원을 담당하고 있는 오정목 대리입니다. 오늘은 상가임대차 상담 사례를 통해서 계약갱신요구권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빈번하게 일어나는 임대인과 임차인의 갈등 상황인데요. 이후 임대인이 보내온 내용 증명을 보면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잘 보셨나요? 임대인은 계약 종료와 원상회복을 주장하고 있는데요. 임대인의 요구 조건을 임차인이 전부 수용해야만 할까요? 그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임차인은 임대인의 주장을 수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해당 계약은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일 이후에 묵시적으로 갱신되었고, 임차인은 이십일 년 공이월 십구일 문자로 임대인에게 계약 갱신 요구권을 행사하였기 때문입니다. 이해가 생각보다 쉽지 않으시죠? 그렇다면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약 갱신 요구권에 대해서 이해하셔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계약 갱신 요구권이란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계약의 갱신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하며, 임대차 기간이 만료되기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까지 사이에 행사하여야 합니다. 임차인이 적법하게 계약 갱신 요구권을 행사하였다면 임대인은 정당한 사유가 없으면 임차인의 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가 없고, 이렇게 갱신되는 임대차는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계약한 것으로 보게 됩니다. 예를 들어 기존의 임대인과 임차인이 이 년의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후에 임차인이 계약 갱신 요구권을 행사하면 임대인의 의사와는 무관하게 다시 계약이 연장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만 임차인이 삼 기 차임을 연체하는 등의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임대인은 갱신을 정당하게 거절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임차인의 일방적인 의사표시에 의해서 계약이 연장되는 계약갱신요구권 때문에 임차인과 임대인 사이에 다툼이 굉장히 많은데요. 위 사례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임차인이 임대인의 주장을 수용하지 않고 장사를 계속할 수 있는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임차인이 적법하게 계약갱신요구권을 행사하였느냐인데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임차인의 계약갱신요구권 행사 기간이 오 년인가 또는 십 년인가입니다. 여기서 다시 첫 번째 포인트부터 말씀드리면, 임차인은 정확하게 이십일 년 이월 십구일에 임대인에게 카톡으로 계약갱신 의사를 표시하였고, 여기서 그 표시 방법에는 문자로 하던 카톡으로 하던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표시 방법이 상관이 없어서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는 적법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이 두 번째 포인트가 가장 오해가 많은 부분인데요. 임차인의 계약갱신요구권 행사 기간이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일을 기준으로 오 년에서 십 년으로 늘어났는데요. 이 늘어난 계약갱신 요구권을, 어, 법 개정 이전에 계약을 체결한 임차인에게도 적용되느냐의 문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임차인이 십 년 동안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하려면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일 이후에 최초로 체결되거나 갱신되는 임대차에 해당하여야 하는데요. 임대인이 보내온 내용 증명을 살펴보면 이천이십 년 사월 일일에 해당 계약은 묵시적으로 갱신되었다고 임대인도 인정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사례의 경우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일 이후 갱신된 임대차에 해당하여 임차인은 최초 계약일인 이천십육 년 사월 일일부터 십 년 동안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결국 사례 임차인은 개정된 법률에 따라 최초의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날로부터 십 년 동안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권리가 있었고, 적법하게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하였기 때문에 임대인의 부당한 주장에 대항할 수 있었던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례에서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내용이 있는데요. 사례에서 비록 임차인이 카톡으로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하였지만 사실 임차인께서는 정확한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 기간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고 계셨습니다. 만약 임차인께서 계약 만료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까지 갱신의 의사를 표시하지 않으셨다면 임대인의 주장대로 임대차 계약은 종료될 수도 있었습니다.
계약갱신요구권은 자동으로 보장되는 권리가 아닙니다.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의사표시를 적극적으로 행사함으로써 행사되는 권리이기 때문에 특히 더 신경을 쓰셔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계약갱신요구권 행사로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계약이 갱신되었다 하더라도 차임과 보증금까지 동일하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동일하게 갱신되지 않는다고 하여 사례처럼 법정 상한액을 훨씬 초과하는 임대인의 증액 요구를 임차인이 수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먼저 임대인의 요구는 임차인에게 계약갱신요구권이 없는 경우, 그러니까 갱신계약이 아닌 재계약을 체결하는 경우에 요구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그러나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사례의 경우 임차인의 계약갱신요구권 행사에 의해 갱신된 임대차이기 때문에 임대인은 임차인에게 차임과 보증금에 대해서 각각 오 퍼센트를 초과하지 않는 금액까지 증액을 청구할 수 있을 뿐입니다. 물론 오 퍼센트까지 증액 요구를 할 수 있을 뿐 임차인이 임대인의 요구를 반드시 수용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 임차인이 임대인의 증액 요구를 거부한 경우 임대인은 재판을 통하여 확정한 금액을 임차인에게 청구해야 한다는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계약갱신요구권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계약갱신요구권을 비롯하여 상가 임대차와 관련한 문제는 개별 사례마다 상담 내용과 답변이 달라집니다. 내가 계약갱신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지, 어떻게 행사할 수 있는지, 임대인의 이런 요구가 지금 정당한 것인지, 이런 문의가 있으신 경우 인천공정거래지원센터로 연락하셔서 전문가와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